하나. 방문. 백내장 수술일에는 수술 한 시간 전까지 진료센터에 오셔야 합니다. 둘. 접수. 예약번호표를 뽑은 후 예약되어 있는 성함을 말씀해 주시고 백내장 수술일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셋. 대기. 접수 후 검사 대기실에서 기다리시면 담당 간호사가 산동제 안약을 눈에 투약합니다. 넷. 검사. 산동제 투약 후 검안사의 안내에 따라 간단한 검사를 진행합니다. 다섯. 진료. 진료실로 이동하여 담당 원장님에게 진료를 받은 후 수술에 대한 설명을 듣습니다. 여섯. 상담. 진료 후 담당 상담사에게 수술 후 주의사항과 안약 사용법 등 설명을 들으신 후 정기적인 확인을 위한 다음 진료 예약을 합니다. 일곱. 수술 준비. 수술 준비실로 이동하여 담당 간호사에게 수술복 착용, 안약 점안, 혈압 체크, 소독, 주의사항 안내 등을 합니다. 여덟. 수술. 백내장 수술 시간은 약 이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아홉. 설명 및 귀가. 회복을 취한 후에 안약 사용법과 수술 후 주의사항 등에 대해 다시 설명을 드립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담당 상담사 또는 일오팔팔 사오칠사로 연락주세요.